오늘도
토킹런!
안녕하세요. 어, 저는 세종대학교 호텔경영학과 다니고 있는 민해리라고 합니다. 어, 저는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어, 취미는 노래 듣기와 노래하기입니다. 어, 성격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마 조금 밝고 약간 말이 많은 어, 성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친구들보다 한국어를 일찍 시- 그 공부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왔을 때는 이미 어느 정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바로 왔을 때 기숙사 사무실에서 알바를 했는데 가끔 정보를 전달해야 되거나 뭐 필요할 때 한국말 못하면은 또 대신에 번역, 어, 통역해주는 그런 알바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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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실 원래 유학생들이 여기 와서 육 개월 후에 공부해야 알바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런 법이 있어요.
아, 어,
근데 학교에서는 제가 그거 하면은 장학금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네, 그거 첫 알바로 어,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어, 아, 약간 학교로 치면은 조교 같은, 음, 그런 역할을 혜리 씨가 한 거네요.
어, 네, 맞아요. 네. 네네.
음,
저는 처음 왔을 때는 아직 앱 같은 거 잘 몰라서 어, 선배님들이 소개 통해서 알바를 구했는데, 네, <laughs> 맞아요.
음, 아, 역시 선배님. 음,
앱으로 많이 구하는 것 같아요.
음, 앱 어떤 거 사용해요?
어, 뭐가 있을까? 천국 알바?
아, 알바 천국.
네, 그것, 아, 알바 천국. <laughs> 그것도 있고, 알바몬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아, 음, 거의 비슷하네요. 한국 친구들하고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보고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보면서, 음, 최저시급 따지고, <laughs> 어, 아르바이트 하면서 내가 이거는 겪고 싶지 않은 일들이야 라는 거 있어요, 혹시?
어, 맞아요. 네. 네네. 네. <laughs> 네. 음, 어, 저는 알바를 하면서 운 적도 있었어요.
음. 왜?
펑펑 울었어요.
왜, 왜?
여기 와서 공부하면서도 힘든데 알바까지 하면서 했는데 사장님은 약간 저 많이 알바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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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은 사장님을 봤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사장님이 저한테 항상 칭찬 같은 거를 하, 해주시지 않고 어, 실수를 할 때마다 너무 뭐라 하신 거예요.
어, 음,
막 다른 실수를 다시 할 때마다 그 전에 실수, 했, 실수했던 거를 다시 한꺼번에 얘기하고 막 그런 식으로 네, 하, 하시니까 네, 맞아요.
음. 추억 소환해서 다시 꺼집어내서 얘기하고.
너무 속상해서 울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지금은 주말이랑 어, 월요일에 하- 일주일 세 번만 호텔에서 이제 인턴 과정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전공을 살려서, 음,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 한국어 실력도 많이 향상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저는 공부하는 법이 뭐냐면 손님 옆에서 뭔가 반찬 드릴 때 하거나 아니면은 뭐 고기 <laughs> 구워줄 때 약간 손님들이 얘기하는 거를 머릿속에 듣고 있어요.
음. 아, 음, 어, 아,
뭔가 어 이런 문법을 또 쓸 수 있구나 <laughs> 아니면 이런 단어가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단어를 가끔 네, 자주 쓰고 그 문법을 자주 쓰게 되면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와,
네, 그런 방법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와, 와. 한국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계기도 되는 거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 네, 맞아요.
음,
뭔가, 아, 한국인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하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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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꼼꼼히 하고, 빨리빨리 하고, 약간 그런 문화들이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리고 제가 놀란 게 뭐냐면, 한국 친구들이 아침에 일을 하고, 저녁에 술 먹고, 또 다음날 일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놀랐어요.
음. <laughs> 아, 진짜?
네, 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어, 어,
오늘 알바 하러 왔는데, 나 저녁, 어, 어제 저녁에 술을 먹었다고.
어,
어, 그럼 어떻게 오늘 나올 수 있냐고 그러는데 그냥 하는 거야.
어, 어.
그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혜리 씨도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여기 와서 그렇게 됐어요.
아, 어, 현지화.
네, 뭔가,
<laughs> 한국에서 유학생을 하면서 느꼈던 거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베트남 유학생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라는 음, 것들, 그런 이야기들 음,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는 첫 번째는 아마 한국어를 배워야 돼요.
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한국에서 살려면 아니면은 무슨 일을 해결하려고 할 때 내가 스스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데, 뭐 어떤 친구가 영어 과정으로 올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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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영어만 잘해도 뭐 공부에 뭐 어려움이 없겠지만 한국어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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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TOPIK 시험을 봐야겠네요.
네, 맞아요. TOPIK 시험 열심히 보세요.
<laughs> 네.
아, 저는 이렇게 인터뷰 처음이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 네.
우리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만나는 걸로 해요.
아, 네.
네네네.
좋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